원래 이걸 종구로 했는데 웨스커로 할 수도 있어요. 웨스커의 장점은 토템 지키는 능력은 종구보다 떨어지지만 한방 상태가 됐을 때 능력을 써서 숨길 수가 있어요. 내가 한방 상태가 이미 됐다는 거를. 애들이 한방 상태 되면은 미친듯이 이제 토템 찾아다닌단 말이야. 자, 끝에 빨리 가서 막아야 돼 이거. 저 둘, 둘 중 하나가, 하나는 호프고 하나는 불멸인데 위치는 되게 안 좋네요.
재료만 봐도 벌써 맛있겠네요.
자!
Is that all you have?
Is that all you have? 네, 불토 안 걸렸어. 지나갔습니다. 이러면 일 차 성공이에요. 애들이 쓱 지나갔어. 안 부서져야 돼. 그 사이에 저는 이렇게 사람을 죽여가지고 사람을 죽여서 토큰을 쌓아야 돼요. 이거 살릴 때 일. 아, 아싸. 던지기다. 일로 가게 유도해놓고 살 때, 살릴 때 일. 아, 쉣.
I expected more from you.
그렇지. 그렇지. 너 넘길 바랬어. 이때를 기다렸어. 드와이트. 그러면 이 왼쪽으로 가고 있었네.
여기 이 집이 진짜 대단한 게 재료는 거진 폐급인데 순수 실력으로 맛나는 요리를 완성한다.
잘 가라.
Playtime is over.
It's over. 자, 이거 걸면 어떻게 된다? 이제 삼 스택으로 상대를 한 방이야. 근데 여기서 안 잡는 거야. 아! 아, 때렸어! 한 방인 거 들켰다. 아, 멍청했다. 아, 능력으로 잡아야지.
I'll see you dead.
이게 능력으로 자, 잡, 잡으면은 내가 지금 토, 호프 토템 한 방인 거 안 보여지거든. 근데 아무튼 토템을 지금 네 개 이상 만들어서,
Just started.
아, 이거, 이것도 시-, 심지어 이것도 안 쌓였네. 안 쌓이네. 아, 아 이제, 이제,
이 스택이었다고 바보야.
아, 이었어? 오케이. 아, 다행이다. 아, 나 멍청인 줄 알았잖아. 이제 사네요. 자, 이렇게 하면은 평타를 갈긴 게 아니기 때문에 아까 말했듯이 토템이 쌓인 줄 몰라. 그냥, 그냥 지나가다가 불꽃 토템 발견하잖아. 그럼 뭐라고 생각하는 줄 알아요? 놀이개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이 세팅의 함정이야. 실제로는 애들 다 한 방이야 지금. 그리고 심지어 오 스택이 다 쌓여가지고 이제 얘를 살린 순간 즉처를 해서 죽일 수도 있어요. 토템은 다섯 개가 다 돼 있고, 여기 지금 한 명 사 픽인 것 같은데? 아니네. 자, 이 픽은 한 번도 갈고리 안 걸렸지만 이제 아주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될 거예요. 살렸죠? 어, 살짝 걸렸어요. 그게 너의 마지막 순간이다.
Too bad you won't make it much further.
Too bad. 일단 한 방에다가 바로 호프 오 스택을 이미 채웠기 때문에 Let's finish this.
Let's finish this.
즉결 처형으로 처음 보는 애를 즉처를 할 수 있는 묻힌 세팅이야. 이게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어 이거. 진짜 억울하지. 자기 한 번도 안 걸렸고 한 번도 안, 안 대도, 한, 한 대도 안 맞았는데. 여기 토템 부수고 있지 않네요. 여기 누가 뛰어갔네요. 저 친구들 지금 야바이 하고 있죠?
벌써 짜파게티가 맛있네. 아직 세 그릇 남았나요?
뭐 하고 있을까요? 무슨 데드하드야.
You disappoint me. Is that...
빠세.
Let's finish this.
Finish this. 헤. 되살릴게요. 호프가 터졌나? 호프, 호프 터졌는데 살아났어. 이게 호프로 변했어요. 불멸이 되살려줬어요, 호프를. 원래 죽었었어.
아, 실수. 하지만 못 나가요. 여기 한번 들어오면 못 나가.
Poor performance indeed.
Indeed. 자, 이런 쓸데없는 토템이나 부수고 있는 거야. 근데 그것마저 되살려서 다른 애가 이거를 채-, 지나가다가 어, 여기도 있네 하면서 부수게 되는 그런 맛있게 버무린 세팅입니다. 어때요? 참 맛있죠? 이걸 부순 게 아니라 이거 여기서 죽일게요. 대충 어느 정도의 정보는 얻어놨거든. 죽임, 죽이면 돼 이제. 자, 찾기는 어렵기 때문에 여기서 아, 숨었는데 저쪽에서, 그러니까 이쪽에는 안 숨었어요. 그, 그 정도 정보만 알고 지금 게임 시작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서 직결 처형을 하고
Let's finish this.
Let's finish this. 짜라짜라짜 파게티 띵. 저기 있다. 캐비넷이겠다. 일로 사람이 들어갔는데 나온 흔적이 없다. 그 말은 뭐다? 그 말은 너의 죽음이다! 너의 죽음이다! 좆됐다.
김치만두와 짜파게티의 조합이라니.
좆됐다. 아이씨, 빠져나갔었네.
땡.
뭐 아무튼 아, 맛있는 짜파게티 잘 버무렸죠? 요 세팅 저번에 내가 만든 세팅인데 미션 하려고 만들었는데 아, 생각외로 상대가 아, 고맙습니다 구름 선생님.
그래도 너무 맛있네요.
굉장히 깜짝 서프라이즈야 이게. 상대 입장에서 당하면은 너의 죽음이다.
너의 죽음이다.
이거 아, 진짜 깜짝 놀라요. 왜냐? 주술 삼켜지는 희망을 알았을 때는 이미 오 토큰인 거임.
너의 죽음이다. 죽으려고 해서 생존자는 살았다.
그래서 살해까지 당하고 시작하는 아주 특이한 세팅이죠. 아, 종구로 하면은 토템 부수는 거를 막, 막기 쉽고요. 예, 웨스커로 하면은 잘 풀렸을 때 이렇게 깜짝 오 스택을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결말까지 완벽하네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꺼.
근데 이거는 좀 도박수긴 해요. 생존자들이 잘 도망가가지고 막 발전기 다 돌아가 버리면은 호프도 터지고 뭐도 안 돼가지고 초반에 초반에 호프 토템을 교묘하게 이렇게 심장소리 압박하면서 저쪽으로 가 해서 지키는 거랑, 그 다음에 초반에 사람 빨리 잡아가지고 어, 놀이개를 발동시켜서 위장하는 거랑 어, 되게 잘 버무려야 됩니다. 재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론상으로 이렇대. 원래 삼십이 미터인데 어, 이걸로 팔 미터 줄, 줄고 이걸로 육 미터가 줄어서 이제 십사 미터가 심장소리가 줄니까 애들이 이제 처키가 심장소리가 원래는 좀 크잖아요. 원래는 삼십이 미터 기본이니까 딱히 공격당할 거라고 생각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 초 뒤에 심장소리 들리자마자 이 초 뒤에 들이닥치는 걸로 평타 한 대 맞고 시작한대. 요거를 이용해가지고 어, 꽤나 까다롭다고 하네요. 십사 미터, 십육 미터. 오케이, 가보자 그러면. 근데 그런 게 있어. 딱 심장 소리가 들리자마자 십구면은 디딩 들리자마자 어 근처다 하는데 얘는 이제 모르니까 한 대 맞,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해 충분히. 십구면은 심장 소리가 십육 미터여가지고 듣자마자 반응해서 도망갈라 그러거든. 그런 짓은 하지 마라. 저기 있다. 이거 봐. 성공했어. 아니 성공이라고 봐야 되나? 프린트라서. 죽었죠. 이거 너무 너무 쬐어요. 결국 그 다음은 능력 써서 내 능력. 으아! 이거는 그냥 능력 쓸 때 심장 소리가 안 들리는 고스트 페이스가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했고, 다시 빠지면서 오케이! 여기서 한 대. 아, 이걸 지나가다니.
소리가 안 들리네. 아, 아쉽네. 자, 이 두 번 성공. 여기서 능력 써서 야, 좆됐다. 이거 하러 가네. 돼지폭도 좋았겠다. 야, 아, 못 때렸긴 하지만 따봉 걸렸긴 했지만 어차피 애를 계속 쫓으면은 누군가 와가지고 거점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돌리고 있다. 야, 실수. 간대.
Something for ya!
Something fire.
Who the hell do you think you're hiding?
죽었죠. 오케이. 들어. 잘했죠. 이 층 한 명. 오케이. You're mine. 요거에 대가를 치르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야호호호. 오케이. 실패했고 여기서 끝내버리자.
And stay down.
Stay down. 끝내지 말고 좀 더, 좀만 더 갖고 놀자. 살리게 냅두고요. Something for ya. 방금 약통을 안, 못 썼어요, 상대가.
그리고 내리면 어? 잘하네. 어떻게 알았지? 어? 자, <laughs> 범위 작아서 온지도 몰라?
You're mine.
You're mine. 여기 치료하는 애들. 아, 이게 빗나가냐?
You're mine, asshole.
You're mine, asshole.
Come out, come out. Wherever you are. Let's play hooky.
자, 여기서 또 카운터를 쳐볼까? 끝낼게요. 추격. 심장소리 작아지게. 짝집에서 치료하고 있겠죠? 저기 있다. Hello.
Why are you running? I'm the good guy.
왜 치료도 안 하고 발전기 돌리는데? 죽을라고. 나 고패처럼 능력 쓰면 심장소리 없어진다고. 이 녀석. 안돼. 이 녀석.
Oh, run, dipshit!
심장소리가 안 들린다고 자꾸 맞아줄래?
야, 여기서 약통. 네. <laughs> 내려야죠. 아니, 아, 이거 이거 삼 인칭이어, 아, 일 인, 어, 삼 인칭이어가지고 좀 거슬리긴 해.
Come on, don't be a chicken.
가만. 이쪽 말고 이쪽. 야, 까꿍. 까꿍 꿍꿍. 데드하드 죽죠.
Let's keep it.
사람이 없잖아. 와, 살렸네. 아,
You can hide, but you're all through in the end.
fucking hide. 원값 날리고.
Don't worry. Shouldn't be too long now.
여기 있네요. 아,
That's what you get when you play with dolls.
해놨네. 여기서 애들이 어디서 올 줄 알 수가 없으니까 굉장히 까다로워하는구만.
Let's play the quiet.
아, <laughs> 마무리입니다. Something for ya. 걸어. 어, 차별화된 세팅 좋아요. 좋아요. 되게 좋아요. 그리고 어떻게 써야 될지도 좀 알 것 같아.
이거의 장점은 사람들이 모른다는 거야.
Heidi ho!
그리고 약간 기존의 처키 상대법의 틀을 깨는 게 되게 좋아. 예를 들어서 처키는 능력 쓰는 소리 들리면은 숨으면 돼요. 이거 하면은 암살하게, 너를 암살하겠다 이거야. 능력을 쓰는 거는 암살하겠다 이거야. 근데 이게, 이게 안 좋은 게 뭐냐면은 전 맵에 이 능력 쓰는 소리가 울려 퍼져요. 그리고 이거는 이 능력을 사용하면은 아마 십몇 초 지나면 끝나. 그러니까 능력 쓰는 소리가 들린다? 아, 십몇 초 동안 심장 소리가 안 들리니까 그때 잠깐만 조심하자라는 식으로 게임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암살인데 경, 예고 암살이야. 나 지금 심장 소리 없었어. 너네 둘 중에 한 명 암살 당할 거임. 조심해. 이렇게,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 그럼 상대가
미션 어디서 가나요 이거?
그냥 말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상대가 아 그래 그래 암살 온다고? 그래 판자 앞에서 대기할게. 어디서 오는지 모르겠지만 이러고 있으면은 십몇 초 후에 아 암살 실패했어. <laughs> 너네 대처를 참 잘하는구나. 이, 이게 반복이에요. 그래서 암살이라기보다는 그냥 거리 좁히기 한 다음에 능력으로 상대를 잡는다고 생각하는 게 맞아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요 세팅을 하면 좋은 점이 능력이 끝나도 방심하면 안 돼. 왜냐면은 이 섬광등 때문에 능력이 재사용 대기 시간일 때 심장 소리가 적기 때문에 또 이제 심장 소리가 들리는 순간 언제 공격당할지 모르고 요런 장점이 있네요. 개인적으로는 무지갯빛 부적보다는 면도칼로 슥싹슥싹으로 공격으로 타격을 가면 타격 입은 생존자는 출혈과 깊은 상의 상처로 템포를 챙기면서 암살을 가거나, 그러니까 꼭 암살이라기보다는 상대 템포를 늦추거나 아니면 노란색의 돈 중에 슥싹슥싹으로 생존자를 타격하는데 성공했을 때 만나서 반가워 모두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이십 퍼센트 감소하는 거, 요 둘 중에 하나 끼면 될 것 같아요. 괜찮네. 어, 괜찮아요. 충분히 좋아. 그러니까 다른 매력이 있어. 요 세팅이 고점이 좀 더 높긴 할 건데 이 면도칼에다가 전동드릴 두 개 쓴 게 고점은 좀 더 높아요. 근데 문제는 단조로워요. 이 세팅이 고점이니까 이 세팅 위주로 계속 만날 거란 말이야. 그죠? 그러면은 아 이거 이렇게 돼서 이거는 능력 쓸 때만 그 거리만 안 주면 돼 이렇게 돼버리는데, 이걸로 거리 안, 안 주, 네가 어떻게 거리 안 주던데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이걸로 이렇게 접근하기가 되게 쉽게끔 재밌는 세팅이네요. 좋아요. 인정하겠습니다.